노회장님, <clears throat> 이지숙 여성연합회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 여성연합회는 지난해 10월 18회의가 시작되어서 작년 12월 11일 제1회 실행위원회를 그동안 비대면으로 미팅이나 기도회, 수련회 등을 가지다가 처음으로 동부한미노회 사무실에서 대면으로 가졌습니다. 이때 NCKPC 희년준비위원장이신 남은한 장로님께서 First Jubilee Symposium을 리뷰하시면서 말씀을 전해주셨고, 앞으로 2세 목회자들과 자녀 세대들의 마음을 알고 대화를 더 풀어나가기 위하여 실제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며 앞으로의 모임에서도 계속해서 이민 1세와 2세 간의 거리를 좁히고 도울 수 있는 여성의 역할에 대해 의논하였습니다. 선교 후원지로 저희가 정기적으로 후원하는 아가페 노숙자교회, IT 참빛교회, 워먼투게더 외에 아프가니스탄 재난후원금으로 500불을 지원하고 뉴저지 밀알 선교단, 장애인 선교단에 실행위원들이 자체 모금하여 1000불을 후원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울 목돌 선교회에서 하시는 한울모 사역을 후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2월 26일 실행위원 수련회를 가지고 산돌교회 EM 목사님이신 남기혁 목사님을 모시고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동부한미노회 사무실에서 가졌고, 식구라는 주제로 사도행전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이민 1세와 2세대 두 세대의 갈등과 힘든 점들은 언어와 문화 차이임을 인정하고, 또 우리가 어제도 이렇게 우리가 식사할 때 참 많은 기쁨과 그런 정이 오갔는데요. 식사할 때 진실된 기쁨이 오가기 때문에 그 2세 목회자들, 목사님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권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1세대와 2세대가 겪고 있는 모든 것은 problem이 아니라 프로세스라는 그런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4월 수련회가 있는데요. 이 4월 수련회는 저희 여성연합회 연중 행사 중에 가장 큰 행사로 전에는 1박 2일 행사였는데 올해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여 토요일 하루 행사로 결정했습니다. 4월 9일 토요일 커네티컷의 뉴헤이븐에 있는 Trinity Lutheran Church 그 아가페 노숙자교회가 주말에 쓸 수 있도록 무료로 허락된 곳입니다.
미국교회에서 하기로 했고요. 강사는 커네티컷 한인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익태 목사님을 모시고 계속해서 2세 목회자들과 2세들의 이야기를 풀어가며 세대 간의 이해와 거리를 좁히고 진정으로 도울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6월 14일 화요일 69회 연합기도회와 7월에 연합실행위원회 친교 야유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